회장님, 저 오늘 출근하는 길에 청심환 좀 사먹고 왔습니다, 형님.
응? 왜?
아침에 카카오 주식을 봤는데 너무 많이 빠져서 손이 떨려가지고 청심환을 안 먹고도 못 버티겠습니다, 지금.
카카오 때문에 청심환을 먹어?
<laughs> 열네 개 있습니다, 형님.
너 몇 주 가졌는데?
<laughs>
아이 빠샤! 열네 개 때문에 청심환을 먹어? 야, 임실장 주식한 지 얼마 됐지?
예. 삼 개월 됐습니다, 형님.
삼 개월. 겁이 날만 하겠네. 주가가 지금 오 일 빠졌지?
맞습니다.
나는 삼십 년 동안 주식했지?
맞습니다, 형님.
이런 과정을 한두 번 겪겠어? 내가 주도주를 중간에 팔았다 그랬어? 삼 년간 들고 있었다 그랬어?
삼 년간 들고 있다 하셨습니다.
속이 썩었지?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몸이 아픈 거야.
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형님.
어, 삼십 년 동안 주식에서 단타 해갖고 돈 번 적이 없어.
야하.
샀다 팔았다 재밌지?
맞습니다.
그날 돈 벌고 한 달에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버니까 재밌지?
재밌습니다.
일 년 지나면 어떻게 해? 너 안 해봤지 아직까지?
일 년까지 아직 안 했습니다, 지금.
한번 해봐. 돈 벌기 힘들다고.
아.
내가 유일하게 돈 번, 세 번 돈 번 게 삼 년 계속 갖고 있는 거야.
아. <laughs>
그냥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계속 사는 거야.
아.
언제까지? 목표가 올 때까지. 대신 지겹도록 엘리어트파동 차트를 보는 거야. 그리고 유대금융자본 생각을 하는 거야. 그 주도주하고 한국에서는 삼성전자 관계를 계속 체크해야 돼.
음.
삼십 년 동안 특징이 주도주, 한국조선해양, 한샘, 차화정, 삼보컴퓨터, 통신주, 주도주 될 때 거의 삼성전자하고 반대로 움직였다.
음.
주도주 움직일 때는 삼성전자가 쉬는 거야.
음.
내가 검토를 해보니까 삼성전자는 효자야, 효자.
음. 보자.
회사가 아주 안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한 길로 가서 세계 일 등을 자리를 굳히는 거야. 맏형이지, 맏형 같은 역할인데 삼성전자가 오를 때는 다른 주식들이 잘 못 오르고 삼성전자가 쉴 때 사 년마다 한 번씩 주도주가 나오더라 이거야.
예. 음. 아.
알겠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칠 년도에 한국조선해양, 이천십일 년도 차화정, 이천십오 년도에 한샘, 아모레와 같은 중국 관련 내수주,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작년부터 카카오 네이버하고 엘지와 현대차가 움직이는 거야. 알겠나?
알겠습니다.
태양광, 신재생에너지가 움직이는데 나는 왜 네이버하고 카카오를 주도주로 보는가? 주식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뉜다 그랬지?
맞습니다.
금융장세, 실적장세라 그랬지? 내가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금융장세에서는 삼성전자와 같이 효자, 맏형 같은 이런 회사들은 잘 안 올라. 왜? 실적도 좋고 여러 가지로 모든 게 완벽한 회사지만 금융장세란 건 뭐냐면 돈으로 올리기 때문에 유대금융자본이 어떤 주식을 선호하냐면 적자, 마이너스 난 주식이. 그동안에 회사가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적자가 났어. 근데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적자가 뭐야? 투자를 하라고 났지?
맞습니다.
근데 투자 대상이 이차전지 배터리지.
맞습니다.
앞으로 계속 이차전지가 좋아 안 좋아?
좋습니다.
어, 투자 때문에 적자가 났지?
맞습니다.
그런데 올해 흑자로 돌아섰지?
맞습니다.
이런 회사를 좋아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싫어서 나빠서 안 오른 게 아니고 우선 투자 대상을 삼성전자보다는 네이버, 카카오나 엘지화학에 두는 거야. 엘지화학은 사람으로 치면 뭐냐면 복동이라고 부르는 거지.
음,
왜냐하면 외국인들은 유대금융자본은 네이버, 카카오도 갖고 있지만 엘지화학도 갖고 있고 현대차도 갖고 있어. 그 사람들은 속으로 점수 두기를 엘지화학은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섰지.
맞습니다.
현대차는 뭘로 보냐면 다크호스로 보는 거야.
음, 숨겨진 고수.
다크호스는 뭐야? 그렇지. 지금까지는 현대차, 기아차가 실적이 안 좋았지. 근데 앞으로 테슬라와 같이 전기차를 만들지.
맞습니다.
앞으로 테슬라와 전기차를 만드는데 경쟁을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면은 주가가 많이 뛸 것이다.
음, 아, 예.
그렇게 다크호스로 보는 거야. 두산그룹 있지. 이거 막내지. 원자력 발전을 이십 년 동안 잘 해오다가 탈원전 때문에 완전히 뭐 거의 망하기 직전까지 갔지.
와가지고,
근데 그 회사가 풍력도 하고 원전 수출을 소형 모듈 에스엠알이라는 소형 원전이 있어. 원전 하나가 큰 원전인데 지역별로 큰 원전이 필요 없는 곳은 소형 원전이 필요하겠지.
음,
그걸 이제 수출 계약을 시행하면서 주가가 네 배, 다섯 배가 팍 뛰는 거지. 금융장세니까 삼성전자보다는 적자, 부도 직전에서 갑자기 좋아지는 이런 회사들이 주도주가 되는 거야.
아,
이걸 turnaround라고 그래. Turnaround.
Turnaround.
막내지. 돌연변이.
돌연변이.
집안에 한국 경제 아들이 네 명 있다면 뭐야? 삼성전자는 뭐야?
형, 맞습니다.
맏이 효자, 종손. 그리고 엘지화학은 복동이, 두산은 막내는 돌연변이.
돌연변이.
삼성전자 다음에 둘째 아들 네이버 카카오가 뭐야? 떠오르는 태양!
떠오르는 태양.
형 대신 형이 너무 고생하지?
맞습니다.
한국 경제를 위해서 형이 너무 허리가 부러졌지?
맞습니다.
형! 그만 고생해! 내가 있잖아! 네이버 카카오 뭐야? 떠오르는 태양!
떠오르는 태양.
자, 그러면 어떻게 떠오르나 보자. 임 실장, 이런 질문을 하고 싶겠지.
예.
회장님, 그 카카오 네이버 뭐 카톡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만 뭐 그냥 한가닥 하는데 성장성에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얘기하고 싶겠지.
맞습니다.
이 차트 보이나, 임 실장?
보입니다, 선생님.
이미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회사가 뭐라 그랬어? 미국의 팡주라 그랬지?
맞습니다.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 그렇지?
맞습니다.
카카오고 네이버는 앞으로 한국 시장에 십 년 먹거리라 그랬지?
맞습니다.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네이버 카카오는 뭐라 그랬어? 국내 플랫폼의 일 위는 물론이고 웹툰, 케이팝, 엔터, 예능, 그리고 웹툰, 만화, 에스엔에스, 소설까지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지?
맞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은행하지, 보험하지, 증권하지, 커머스하지, 쇼핑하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스마트폰으로 국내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맏형 삼성전자가 그동안 너무 고생하니까 형을 돕기 위해서 나도 한국 경제를 살려나가겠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이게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고 미국의 아마존, 한국의 네이버, 카카오, 동남아도 마찬가지로 시가총액 일 위가 Sea라는 회사야. 동남아 전체 플랫폼 회사 Sea 시총 일 위.
시총 일 위.
캐나다 시총 일 위 쇼피파이.
쇼피파이.
캐나다 전체 주식 중에서 시가총액 일 위에 해당되는 게 플랫폼 쇼피파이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캐나다의 네이버, 카카오. 알겠지? 자, 중남미, 브라질, 아르헨티나 전체 중남미 회사의 시가총액 일 위 메르카도 리브레.
메카도 리브레.
시총 일 위.
시총 일 위.
중남미의 아마존, 중남미의 네이버, 카카오.
중남미의 아마존, 네이버, 카카오.
이렇게 전 세계적인 주도주가 플랫폼 주식이다.
야,
이십 년 전에 전 세계가 휴대폰이 나오면서 뒤집어졌지.
맞습니다.
주가들 십 배, 백 배 올랐지.
맞습니다.
인터넷 투지 휴대폰 나오면서 주가 백 배 올랐지.
맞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스티브 잡스 애플의 아이폰 나오면서 전 세계가 뒤집어졌지.
맞습니다.
그때 애플 나오기 직전에 세계 일 위 노키아, 모토로라, 투지폰 세계 일 위였지.
맞습니다.
아이폰 나오니까 걔네들이 에이, 아이폰 저거 게임하는 거 아니야. 저게 뭐야. 그냥 전화는 전화가 잘 돼야지, 잘 터져야지. 우리는 그냥 전화만 할래. 망했지. 부도!
<laughs> 구독!
노키아, 모토로라 파산!
파산! 네이버
마찬가지로 아이폰이나 핸드폰이 올해 잠깐 성장할까, 앞으로 최하 오 년, 십 년 주도할까?
오 년, 십 년은 간다고 봅니다, 지금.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자 그러면은 임 실장이 한번 생각해봐.
맞습니다.
이제 카카오 네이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분석해보자. 하락하는 거에 한 가지만 대봐. 카카오 네이버의 나쁜 점. 삼성전자는 뭐 예를 들어서 화웨이하고 이제 요새 거래가 절단된다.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좀 악재가 몇 개 있는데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무슨 문제인지를 한번 얘기를 해봐. 네가 경험이 없으니까 너 무대뽀잖아.
맞습니다.
아무것도 머리에 든 게 없잖아.
<laughs> 맞습니다.
네이버 카카오에 대해서는, 주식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한번 얘기를 해봐. 그냥 단순히 가, 떨어지는 게 무서운 거?
나쁜 점이 생각이 안 납니다, 회장님.
그렇지. 나쁜 점이 없는데 왜, 왜 무서워하냐고. 그 주가 떨어지는 걸 무섭다는 거지?
맞습니다, 회장님.
그럼 주식 어떻게 매일 오르냐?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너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일하고 열심히 일하고 너 잠 안 자?
다음 자야 됩니다.
휴식하지?
맞습니다.
휴식하고 있잖아, 카카오가.
아, 아닙니다.
너 이십사 시간 일하냐? 얘는 이십사 시간 올라? 관련 산업이 미국도 아마존 플랫폼 기업들 다 조정받지?
맞습니다.
같이 받는 거야, 친구들. 지금 오늘 아까 말한 그 동남아 캐나다하고 그 회사 있지?
예.
그거 다 오늘 조정이야. 다 같이 전 세계가 다 플랫폼 조정이. 왜? 그동안에 우상향을 했으니까 쉬는 거라고.
아.
그럼 지금 카카오 떨어지는 걸 갖고 뭐라 그러면 그럼 쉬지도 못하고 못한다는 거 아니야. 무슨 그런 경우가 있냐. 빠샤!
<laughs>
그럼 팔든가 팔아. 임 실장?
예.
아무리 유태인 금융자본이 바보냐고. 바보 아니지?
맞습니다.
만약에 돈의 힘으로 오르는데 만약에 주식이 좋은 주식이 없으면 걔들 다른 거에 채권도 하고 선물, 어, 구리도 사고 금도 사고 하지?
맞습니다.
비트코인도 있잖아. 걔들이 살 게 많아요. 주식 안 사. 근데 이 친구들이 지금 주식을 샀지?
맞습니다.
이유가 있겠지?
맞습니다.
걔들 이유는 딱 하나야. 성장, 실적, 배당, 그 다음에 엠 앤 에이. 좋은 회사는 인수한다니까? 인수해서 어떻게? 또 팔아먹어. 그렇지?
맞습니다.
카카오나 네이버, 삼성전자 세계 일 위지?
맞습니다.
엘지와 삼성 에스디아이 세계 일 위지?
맞습니다.
현대차 세계 오 위지?
맞습니다.
너 그런 회사 돈 내고 지금 만들려면 돈 주가보다 훨씬 더 줘야지.
맞습니다.
그래서 주식 사는 거야. 그동안에 왜 안 샀어? 근데 왜 안 샀겠어? 그동안에는 실적이 안 좋으니까 안 산 거야.
음.
네이버 카카오도 삼 년 전만 해도 허허벌판이야. 지금 요번에 카카오뱅크, 지금 카카오게임즈 지금 따상났지?
맞습니다, 선생님.
그거 카카오가 돈 내갖고 삼 년 전에 만든 거 아니냐.
아하.
삼 년 전에 적자였다니까. 카카오게임즈가. 카카오뱅크 있지?
예.
앞으로 상장되지?
맞습니다.
얘는 카카오게임즈의 세 배가 더 좋은 주식이야. 난리 나 이제 걔 오면. 걔도 삼 년 전에 적자 났지?
맞습니다.
왜? 투자만 했으니까.
음.
이제 돈을 버니까 어떻게 돼? 손해를 갚는 거지. 그런 회사가 올해만 다섯 개고 카카오는 구십칠 개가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야.
이야.
무슨 말 알겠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일하고 쉬는 회사를 갖고 주가 <laughs> 떨어지는 걸 갖고 지금 어쩌고 하면 어떻게 해? 너 팔아버려 그러면.
<laughs>
팔아서 너 뭐 할 건데? 너 지금 돈 팔아서 뭐 할 거냐고 얘기를 해봐. 은행에 넣을 거야? 일 퍼센트 그걸로 집 살 거야?
못 삽니다, 선생님.
그러면 금고에 넣어놓으면은 일 년 후에 너, 너 과자 좋아하잖아.
맞습니다, 선생님.
마셔! 그 맨날 새우깡 사 먹다 끝나는 거야, 넌 인생이.
<laughs>
돈이 일하게 하라고. 네가 돈이 천만 원 있지?
맞습니다.
너 일하니까 돈 받지?
맞습니다.
그 천만 원도 일하게 하라고. 카카오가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데 가서 천만 원이 돈을 벌게 만들란 말이야. 한 달에 백만 원이라도. 그 혼자 왜 니만 일해? 돈도 일하게 만들지.
<laughs> 알겠습니다.
새끼, 새끼 치라 그래. 알았지?
알겠습니다.
카지노 가지 말고, 알았나?
아니, 저 그런 데 모릅니다, 선생님.
그러니까 알았지?
<laughs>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얘기한 게 뭐야? 지금 댓글에 보면 주가가 많이 비싸다, 뭐 카카오 끝났다.
예, 그
사람이다 보면 내가 카카오를 잘 가져가고 싶은데 뭐 다른 유튜브나 뭐 신문, 네이버 같은 데 댓글 나오잖아. 아, 카카오 이거 너무 비싸다, 뭐 끝났다, 그런 얘기 나오지?
맞습니다.
그런 얘기는 언제나 나오는 거야. 근데 그런 얘기 언제 나오냐면 꼭 떨어질 때만 나와.
음. 음.
올라가면 배가 아픈 거야. 근데 주식은 배 아픈 자와 배부른 자의 싸움이야.
아하.
주식이 올라가면 너 배부르지?
맞습니다.
너 밥 안 먹어도 배 안 고프지?
행복합니다.
어, 주식 떨어지면 입맛이 없지?
맞습니다.
배부를 때하고 배고플 때. 올라가면 배가 안 고파.
아.
주식이 없는 사람은 카카오 올라가면 배가 아파, 안 아파?
배가 완전 아플 것 같습니다.
배가 아파. 근데 지금 카카오가 또 떨어지면 배가 어때? 기분이 어때?
기분 좋아.
좋아지지.
<laughs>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임 실장이 이 주식을 계속 가져갈 거냐 말 거냐 확신이 안 설 때는 마지막으로 뭐라 그랬어? 이 회사가 과연 내가 꼭대기인지 그게 궁금하지 않겠어?
맞습니다.
아, 이건 내가 혼자서 이 주식을 괜히 제일 비싼 거를 사서 손해볼 거야. 그게 가장 궁금하고 가장 괴롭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세 가지를 봐야 된다 그래서 나도 과거 삼십 년 동안 그런 생각을 했겠지.
맞습니다.
조정받을 때마다 괴로웠겠지. 올라갈, 올라가서 내 확신이 있지만은 사람이니까 떨어지면 괴로웠겠지.
맞습니다.
그걸 수십 번 넘어 넘어서 끝에 가서 내 확신과 유대금융자본의 실체를 내가 확인했을 때 그 쾌감은 세계를 정복한 기분이야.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많은 세금도 기꺼이 내는 거야. 왜?
야.
세금 내고도 남으니까. 알겠나?
알겠습니다.
승리!
승리!
Triumph! 자, 임실장.
예.
세 가지를 봐야 된다 그래서 이 주식이 비싼지 안, 안 비싼지. 자, 먼저 코스피하고 아무래도 연관이 돼 있어.
음.
어떤 주식이든 종합주가지수가 떨어지는데 내 주식이 하루 이틀은 오를 수 있어도 계속은 못 오르겠지.
맞습니다.
종합지수가 계속 박살 나는데, 그러면 지난 삼월달에 주식 투자한 사람들은 트라우마가 있겠지. 삼월달 모르지. 그때 코로나가 처음 나왔지.
아.
그때는 사람들이, 주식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 코로나에 대해서 한번 경험한 적이 있어 없어? 지금까지 한 번도 없지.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딱 생기니까 불안해 안 불안해?
완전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한 달 내내 빠지는 거야.
바다. 이야.
한국만 빠진 게 아니고 아까 얘기했지? 전 세계가 다.
야.
만약에 또 코로나 같은 예를 들어서 뭐 전염병이 또 어, 생겼다. 지금 사람들이 놀래갖고 또 주식을 다 팔까?
아닙니다.
이제 한번 내성이 생겼지.
맞습니다.
면역이 됐지. 아, 이거는 팔아서는 어떻게? 폭락할 때 팔면은 어떻게? 손해다 이익이다.
손해다.
팔고 난 다음에 주가가 카카오 같은 건 몇 배 더 올랐어? 두세 배 더 올랐지.
네 배. 맞습니다.
좋은 주식은 더 올랐지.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카카오가 이걸 팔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는 것을 오늘 현재 최악의 경우 코로나가 또 다시 온다 해서 과거와 같이 더 폭락이 되겠느냐 가능성이 많다 적다.
적다.
그렇지. 그러면 보유.
보유.
자, 두 번째, 내가 갖고 있는 카카오 네이버 주식이 올해 말이나 내년 돼서 뭐 실적이 회사가 성장도 안 하고 뭐 문제가 많다, 조금이라도 불안하고 그러면은 팔아야 되겠지.
맞습니다.
근데 카카오 네이버가 시간이 갈수록 지금 작년부터 어떻게 실적이 어떻게 돼? 따따가 나지?
맞습니다.
작년 이천억, 이번에 사천오백억, 내년에 최하 칠, 팔천억 나오겠지.
맞습니다.
네이버도 그렇고. 그러면 문제가 있어 없어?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지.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 가격이 비싸냐 안 비싸냐.
음.
그런데 주식은 현금하고 틀려서 연금은 내가 천만 원을 딱 여기 딱 쌓아놓으면 어떻게 돼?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입니다.
그대로지.
네.
은행에 내가 돈을 딱 넣어놔. 그러면 이자가 붙지. 주식을 샀어. 사면은 손해볼 수 있지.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뭐지? 임시장?
예.
지디피가 뭐야?
그 나라에서 버는 국민 총생산량.
그렇지. 아주 좋아. 임실장.
예.
야, 그 머리에서 그게 나오지?
<laughs> 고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선생님.
너 머리 감았냐 오늘?
<laughs>
아주 신선한데? 주가가 비싸다 안 비싸다 하는 가장 기본적인 게 각 기업들의 이제 피이알, 피비알도 있지만 글로벌하게 볼 때는 지디피하고 시가총액의 비율이야. 예를 들어서 내가 국민 총생산이 예를 들어서 뭐 그 나라의 주식값이 너무 올라가면은 과열되겠지.
맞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최근에 지디피가 이십조 오천억 불이야.
아.
우리나라는 일조 구천억 불. 엄청 차이 나지?
맞습니다.
거의 열 배 이상 차이 나지. 그러면 주가도 열 배 이상 차이 나, 나겠지? 열 배가 차이 나겠지?
맞습니다.
근데 현재 미국의 주식의 시가총액은 사십조 달러야.
아.
한국은 지디피하고 같이 일조 칠천억 달러야. 그러면 어떻게 돼? 지디피는 미국의 십이분의 일인데 시가총액은 이십 배가 차이 나지?
맞습니다.
한국 주가가 싸 안 싸?
쌉니다.
훨씬 싸지?
맞습니다.
국민 총생산은 십이분의 주가도 우리도 십이분의 일 하면 거의 사조 정도 가야 되거든? 일 점 칠조밖에 안 되니까 주가가 훨씬 저평가돼 있지. 왜 저평가돼 있다고 봐?
주식 시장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서.
그렇지. 기업 가치가 미국은 주식이 전부 투명해 안 투명해? 주식 투명하고 기업들의 공개나 기업들의 세금 관계라든지 기업 경영이 전부 투명하지.
투명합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상한가 제도 없이 거기는 뭐 하루에 주가가 천 퍼센트 만 퍼센트라도 돼.
어,
제한이 없어. 떨어지는 것도 제한 없고 자유롭지.
맞습니다.
근데 한국은 제약이 있지.
맞습니다.
그 차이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북한 핵 문제로 인한 지역 리스크 discount가 있지.
아, 전쟁 날 수도 있어서.
전쟁 날 수 있다.
하하.
그러니까 전쟁 난다 그러면 어떻게? 값을 반을 훅 깎지. 백 원짜리 물건도 먹을 수는 있지만 유통기한 지났어. 그러면 백 원짜리 물건을 그냥 다 주고서 반 깎아.
반 깎아야 됩니다.
훅 깎지?
맞습니다.
유효기간 지났지?
맞습니다.
한국 주식도 전쟁 위험이 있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훅 깎았어.
아,
그러니까 싸지? 그러니까 만약에 전쟁 위험이 지금보다 사라진다면 주가가 어떻게 될까? 지금보다
어, 완전 올라갈 것 같은데요, 대신.
더블!
오, 더블!
따따!
따따!
그렇지. 전쟁 위험이 없으면 코스피가 지금보다 어떻게?
오른다.
두 배, 세 배 오르겠지.
어, 알겠습니다.
알겠나? 유영두 회장이 아무 생각 없이 주식을 사고 시장에 끼어들었나?
아닙니다.
단순히 기업 실적, 기업 성장, 주도주, 뭐 동학개미, 예탁금이 많다, 이것만 갖고 내가 들어왔겠나?
아닙니다.
내가 유태인의 유대금융자본의 백그라운드, 그들의 생각, 그들의 심장을 내가 알고 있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은 뭐야? 가장 강력한 생각은 뭐야? 중국을 살리자, 죽이자.
죽이자.
그렇지. 왜? 중국을 죽여야만 자기네들이 앞으로 백 년간 또 세계 일 위로 잘 먹고 잘 사는 거야. 알겠나?
알겠습니다.
중국이 없어져야만, 일본처럼 이 등 국가가 돼야만, 러시아처럼 찌그러져야만 미국이 위대한 일 등 국가가 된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식이고 뭐고 다 우선순위가 중국을 퇴출!
퇴출.
두 번째는 중국 퇴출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반도체, 통신장비, 화웨이 아웃!
아웃.
마지막 히든카드가 뭐야? 지금 코로나가 누가 코로나를 퍼뜨렸다고 생각하나? 일단 미국의 입장에서는 중국!
중국이 퍼뜨렸습니다.
중국이 앞으로 또 다른 박쥐나 사향 고양이를 풀면 안 되겠지.
맞습니다.
이번에 응징을 해야 되겠지.
맞습니다.
누굴 통해 응징해? 트럼프를 통해서 응징한다.
아,
트럼프 당선 가능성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리고 중국 퇴출을 위한 마지막 확인 사살 카드가 뭘까?
북한.
오, 임 실장 많이 배웠네. 앞으로 너를 새로운 명인으로 인정한다.
감사합니다.
눈치 구단!
눈치 구단.
잔머리 구단!
<laughs> 잔머리 구단. 회장님이 아까 뉴욕 증권사 후배들이랑 통화하시던 내용이 이거였습니까?
쉣! Top secret! 조만간 임 실장, 북한의 김정은하고 트럼프가 좋은 소식을 들려올지도 모른다.
예.
대통령 선거 끝나고 아마도 역사상 중요한 좋은 선물 소식이 올 수도 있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Top secret!
Top secret.
그러니까 유대금융자본은 돈을 함부로 풀지 않아. 걔들이 한번 풀 때마다 역사가 바뀐다.
알겠습니다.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때 돈을 풀었을 때는 투지 인터넷 시대가 세상을 지배했고, 이천팔 년도부터는 리만 사태부터는 아이폰이 세상을 지배하면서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 수십 년 더 지배할 것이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지만 유대금융자본은 또한 코로나를 활용하여 중국을 공격할 것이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들이 공격하면 반드시 돈의 힘으로든 어떤 방법이든 이 등 국가로 만들려고 할 것이다. 그 마지막 히든 카드가 북한과의 관계 개선. 알겠나?
알겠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그래서 전 세계 투자 마인드를 살리고 궁극적으로 십 년, 이십 년 세계 경제를 흐름을 좋게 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주가를 꼭 올린다기보다도 이러한 흐름이 유대금융자본 예측대로 흘러가면 자연스럽게 주가가 뜨는 거야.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가로 오르니 오늘 파니 내일 파니 네버!
네버.
인간 슈렉!
인간 슈렉!
증권시장 퇴출!
퇴출!
아웃!
아웃!
좋은 회사를 십 년 동안 같이 성장하는 거지. 내가 가진 주식과 내 재산과 같이 동행하는 거야. 알겠나?
알겠습니다.
절대 현금을 금고에 놓거나 은행에 놓거나 부동산에 집어넣어서는 앞으로 십 년 동안은 돈이 된다 안 된다?
돈이 안 된다.
좋은 주식과 같이 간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자, 한 줄 요약! 겁쟁이 쫄보들 아웃!
아웃!
건전한 투자, 내실 있는 투자, 그리고 미래 성장에 동참하는 그 기업을 내가 엠앤에이, 내 회사다, 내가 소유한다는 기분으로 재산을 투자하라. 알겠나?
알겠습니다.
보람 패밀리, 다음 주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laughs> 팍팍!
팍!